가수 정세운, 연합뉴스 자료사진, 서울는 연합뉴스, 이은정 기자는 싱어송라이터 정세운, 21, 23일 오후 6시 새 앨범으로 컴백한다. 9일 소속사 스타쉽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정세운은 지난 1월 발표한 두 번째 미니 앨범 파트 애프터 애프터에 이어 6개월 만에 새 앨범을 선보인다. 엠넷 프로듀스 101 시즌2에 출연해 인기를 끈 정세운은 지난해 8월 데뷔해 두 장의 미니 앨범을 선보였다. 첫 번째 미니 앨범 파트 에버 에버로 음원 차트 1위를 차지했으며 파트 애프터에서는 한층 성숙해진 음악을 들려줬다. 또 앨범마다 자작곡을 담아 음악 재능을 보여줬으며 TVN 드라마 김비서가 왜 그럴까?와 SBS TV 드라마 기름진 멜로 OST 곡도 불렀다. 스타쉽은 이날 공식 SNS 채널을 통해 coming soon 이미지를 공개했다. 이 사진에는 컴백 날짜가 적힌 투명한 공을 들고 있는 정세운의 모습이 담겼다. mimi@yna.co.kr 2018년 7월 9일 10시 5분 송고.